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이슈 종목은 루닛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자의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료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루닛 지금 주가 많이 떨어졌죠. 자, 52주 신고가 구간이 8만원대에서 최근에 3만원대까지 떨어졌습니다. 거의 뭐 3분의 1 토막 가까이 난 상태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상당히 많이 주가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바닥을 확인하고 있는 상태라 보시면 됐습니다. 자세한 기술적 분석은 조금 이따 말씀드리고요. 최근 나왔던 이슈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참고적으로 더보기에 해시태그 보시면서 제 설명 들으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8월 19일 오늘 나왔던 이슈죠. 미국 아큐민과 3차원 기반의 AI 유방암 진단 솔루션 공급 계약 체결 소식에 상승했다는 제목이 됐습니다. 미국 전역에서 영상진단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아큐민과 3D 기반의 AI 유방 진단 솔루션인 루닛 인사이트 DBT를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 이번 계약을 통해서 공급되는 동사의 인사이트 DBT는 3차원 유방 단층 촬영술 영상 데이터를 분석해 의료진의 진단을 보조하는 제품이다. 아큐민은 영상 진단이나 암 치료 서비스를 자체 구축하기 위해서 어려운 의료기관을 대상으로 한 아웃소싱 형태로 관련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이다. 동사는 아큐민과 협업을 통해서 미국 영상진단 네트워크 확대에 박차를 가할 계획이다. 이와 관련 동사의 서범석 대표는 현재 미국 내 다수의 imaging 센터에서 루닛 솔루션이 활용되고 있지만 미국 전역에서 혁신적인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아큐민과의 파트너십을 통해서 더 많은 환자들이 AI 기반의 암 진단을 이용할 수 있게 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다. 자, 참고하시고요. 동사 장중에 좀 괜찮았었는데 오늘 보면 조금 이제 도찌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자, 윗꼬리 달고 밑에 꼬리 달면서 단봉의 길이가 거의 없는 현재 시가하고 종가 거의 유사한 윗꼬리 달고 밑꼬리 다는 현재 오늘 도찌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자, 주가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자, 주가 보시면 이제 고점에서 많이 떨어졌죠. 거의 한 3분의 1 토막 정도 났다 보시면 됐습니다. 주가 이렇게 많이 떨어졌습니다. 자, 기존의 추세선을 또 이탈하면서 이렇게 아직까지는 하락 추세를 아직 돌파를 못했습니다. 자, 저점 구간에서 최근에 기존에 지지를 받던 상세 초입 위치까지 다시 왔다 보시면 됐습니다. 대략적으로 38,000원대가 됐습니다. 이번에 위치가 쌍바닥 위치란 거죠. 쌍바닥 위치이기 때문에 제가 항상 우리 주식 농부님한테 말씀했습니다. 자, 저점 바닥권 구간에는 언제를 무엇을 확인하라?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지기만을 기다려 말씀드렸습니다.
자, 물론 지금 위치가 쌍바닥 위치긴 합니다. 쌍바닥, 자, 저점 바닥이라고 인식하는 것하고 주가 상승한 것은 별개의 개념입니다. 자, 가끔 그거를 혼동하신 분이 계십니다. 일반 개인 투자자 그런 거죠. 자, 이 쌍바닥 위치 그리고 삼중바닥 위치니까 아, 주가 당연히 오르겠지. 자, 주가가 바닥을 확인하고 인식했다라는 개념은 주가가 더 이상 안 떨어지고 주가 현재 구간에서 어느 정도 지지를 받을 것입니다 라는 개념이지. 자, 주가가 쌍바닥, 삼중바닥이라고 해가지고 주가 무조건 오른 거 아닙니다. 주가가 더 떨어지지 않는다는 개념과 주가 상승하고는 별개의 개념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 주식 농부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저점 바닥권 구간에서는 예측을 하지 말고 대응을 해야 됩니다. 주식은 투자할 때 어떻게 되냐? 예측하고 투자, 쉽게 말하면 감으로 투자한 게 아니고 철저히 분석을 통해서 투자해야 됩니다. 감으로 투자했다가 성공하신 분들이 계실까요? 물론 신기가 있으신 분들은 가능하겠지만은 대부분의 일반 개인 투자는 그렇게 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냐? 언제? 지금 고점에 나 물려가지고 지금 나 마이너스 60%, 마이너스 70%다. 그리고 아, 이 종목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새로운 또 모멘텀이 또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면서 이 종목 투자하고 싶다. 이러신 분 같은 경우는 현재 구간보다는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지기만을 기다리셨다가 그 다음에 상승할 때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눌림목 구간을 활용해서 분할로 접근하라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저점 현재 쌍바닥 위치라고 하긴 하지만은 현재 구간보다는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지고 난 다음에 눌림목 나오는 상황이 될 때 그때 조금 조금씩 분할로 접근해 볼 만한 상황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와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장중에 좀 강세였는데 오늘 1%대로 어느 정도 단기적인 트레이딩 했다 보시면 됐습니다. 그래서 장중에 고점에서 어느 정도 매물이 나오면서 주가가 좀 조정났다 보시면 됐습니다. 그래서 상승분을 대부분 또 반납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1%대 1.4% 상승하면서 자, 38,950원, 38,950원에 현재 거래 중 상태가 되겠고요. 현재 관 저항대 같은 경우는 1차 저항대는 42,000원, 그 위에 46,000원, 50,000원, 54,000원, 59,000원, 65,000원, 72,000원, 81,000원이 되겠습니다. 81,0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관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38,000원, 그 밑에 36,000원, 33,000원, 31,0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이 한 달 동안 61,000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죠. 기관 한 달 동안 40만 3천 주를 팔았는데 최근에 전반적으로 팔고 있습니다. 금투 트레이딩하고 있고, 자, 투신이 팔고 있고, 연기금 팔고 있고, 사모펀드가 팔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해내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의 수급 동향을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자, 신용비율은 1.1%대 이 정도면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시가총액은 1조 1천억 원대이기 때문에 코스피 100위권 밖에 있는 수준, 대략 4조 원 미만이기 때문에 중소형주로 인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대주 지분율 현재 24년 12월 16일 기준으로 7.9%로 되었습니다. 자, 요거는 아직 업데이트 전입니다. 자, 관련돼 가지고 25년 7월 4일, 요건 24년도 거죠. 25년 7월 4일 기준으로 최대 주주가 자, 백승욱의 1인이 19.16%입니다. 현재 7.9% 같은 경우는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4년 12월 16일자 7월 7.9%인데 현재 25년 7월 4일 기준으로 최대 주주는 19.16%입니다. 아무튼 최대 지분율이 중소형주는 책임경영 확인 차원에서는 30% 이상 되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동사 최대주가 20%가 조금 안 되는 수준이기 때문에 책임경영 확인 차원에서는 다소 지분율이 약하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백승욱의 1인이 최대주가 19.16% 지분율을 가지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출 같은 경우는 작년에 540억 원대에서 올해 850억 원대, 내년도 1150억 원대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외형 성장 예상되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적자 지속입니다. 분기 실적 역시 아직까지는 영업이익 기준으로는 적자 지속 중인 상태가 되겠습니다. 동사의 부채비율은 160%대, 유보는 1000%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 상태가 되겠습니다. 동사의 EPS는 당기순이익 적자에 따른 마이너스, BPS는 1061원이 되겠습니다. 자, 넉넉히 1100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정 주가 수준은 PBR 1배에서 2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정 주가 수준은 자, 1100원에서 2200원대인데 현재 38,000원대 결코 싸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동사는 실적 valuation보다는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는 중소형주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종합진단 내용이 되겠습니다. 루닛 오늘 38,950원에 거래 중 상태입니다. 수급적으로는 외국인 핸들하고 최근에 샀다 팔았다 트레이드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의 평균 매수단가 44,000원대, 평균 매도단가 45,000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 재무 건전성 점수인 부채비율 대비 유보율은 현재 6.300원에서 이 정도면 나쁘지 않습니다. 좋습니다. Good. 모멘텀 같은 경우는 미국의 아큐민사와 3차원 AI 유방암 진단 솔루션 공급 계약 체결했습니다. 그 관련된 AI 3D AI 유방암 진단 솔루션이 바로 루닛 인사이트 DBT가 됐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향후 모멘텀 A 주시하시고요. 추세적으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는 24.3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70까지는 충분히 열려 있습니다. 수급 추세는 22.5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80까지는 충분히 열려 있습니다. 목표가는 1차 46,000원, 2차는 54,000원이고요. 제가 다른 저항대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36,000원과 31,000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자, 루닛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매출액 기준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자, 동사 같은 경우는 이제 암 관련된 암 조기 진단 관련된 소프트웨어와 그리고 나머지 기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 관련된 뭐 루닛 인사이트라든를 포함해 가지고 솔루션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더라도 동사 같은 경우는 최근에 25년 2월 14일 이후로는 유상증자 한 적이 없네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매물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부채비율 160%대, 유보는 1000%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상태라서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일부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 같은 경우는 현재 응용 소프트웨어 개발과 공급을 하고 있는 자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상당히 많은 자회사를 가지고 있죠. 현재 어디에 있냐면 현재 미국, 그리고 유럽, 그리고 오스트레일리아, 그러니까 호주가 되겠죠. 그리고 유럽과 상당히 많은 중국, 그리고 자회사 있다 보시면 됩니다. 해외에 현재 개발과 공급, 쉽게 말하면 판매 법인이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핫 종목 루닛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자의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